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함께 묵상할 본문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말씀은 본문 전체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샬롬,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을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혹시 오늘도 바쁜 일정, 밀려드는 책임, 감당해야 할 현실 앞에서 조금은 무겁고 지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 속삭이십니다. 내가 지명하여 너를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의지하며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정말 사랑하십니까? 가족, 나의 꿈, 나의 어떤 시간, 나의 자유. 그런데 한번 상상해 볼까요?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을 누군가에게 기꺼이 넘겨야 한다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지안이가 최근에 생일을 보내면서 새로운 장난감을 많이 얻었습니다. 그런데 엄마가 말합니다. 너 이 많은 장난감 다른 친구에게 줄 수 있겠니? 지안이는 장난감을 꼭 쥐고서 말합니다. 싫어요. 이건 내 거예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내 것이라고 여기는 것을 붙잡습니다. 그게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삶의 주도권, 즉 주권일 때는 더더욱 그러하죠. 예수님 곁에는 수많은 무리가 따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제동을 거시는 듯한 도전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 자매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가족을, 자신을 미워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 미워하다라는 헬라어 표현을 뜯어보면 히브리적 관용의 표현을 가지고 오는데요. 우선순위를 전복하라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가장 귀한 관계보다 나를 더 사랑할 수 있겠느냐라고 묻고 계신 거죠. 이후에 예수님은 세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건축 비유입니다. 누가 탑을 세우려고 할 때 끝까지 완성할 수 있을지를 먼저 계산하지 않겠습니까? 제자도는 충동적으로 시작할 일이 아닙니다. 끝까지 걸을 수 있는 길인지 따져보고 그래도 따르기로 결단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산에 오르겠다라고 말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미 오르막길에 첫 발을 내딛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 길 끝에 십자가가 기다림을 알고도 그 길을, 오르막길을 저벅저벅 걸어가는 것, 그게 바로 제자도입니다. 두 번째 비유는 전쟁 비유입니다. 두 나라가 싸우려고 할 때 만 명으로는 이만 명을 이길 수 없다는 걸 안다면 항복하는 것이 지혜겠죠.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자기 주권과 하나님의 주권이 충돌하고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나의 뜻, 나만의 계획, 내 자유가 주님의 통치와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조종간을 어떻게 하다 보니 손에 쥐게 된 초보자가 비행기를 자기 방식으로 조종하려다 추락할 위기에 놓인 모습과 같은 거죠. 주권을 내어놓는다는 것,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그 조종간을 기꺼이 최고의 조종사이신 주님께 넘겨드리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아름빛 성도 여러분, 지금 내 마음의 왕좌에는 누가 앉아 있습니까? 그 자리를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세 번째는 소금 비유였습니다. 소금은 뿌려졌을 때 비로소 맛을 냅니다. 그런데 맛을 잃으면 겉모습만 소금일 뿐 아무런 영향력을 줄 수가 없습니다. 정체성과 제자다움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는 거죠. 예배는 드리지만 삶에서는 예수의 통치가 보이지 않는 사람, 교회를 다니지만 주님께 순종하기를 꺼리는 사람, 그건 마치 짠맛 없는 소금, 맛을 잃은 소금과 같습니다. 실제로 옛날에 교회에서 행사 때 많이 불렸던 노래 가사가 있죠.
드라마 끝까지 보다 지각 예배, 스포츠 중계 보러 일찍 귀가, 다음 주엔 바캉스를 떠나오니 오 주여 해변으로 임하소서. 성가대가 찬양 때는 실력평가, 안 가져온 헌금 찾아 뒤적뒤적, 밥 먹을 땐 누가 볼까 눈만 껌뻑, 술 마시고 주정할 땐 무신론자, 장로님의 기도 때는 낮잠 보충, 목사님의 설교 때는 설교 비판, 그래도 축도는 받아야지. 아멘 끝나자마자 서둘러 퇴장, 목사님이 몰라준다 투덜투덜, 보기 싫은 사람 있어 교회 바꿔, 그래도 헌금은 꼬박꼬박, 봉사하면 그 대가로 복 받을 테니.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자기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고 마음에 드는 말씀 골라 자기에게 이롭도록 해석하지. 내가 믿기 편한 방식으로 나를 위한 예수님을 만들어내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없네. 쓴웃음 짓게 만들며 소위 뼈 때리는 가사를 들어본 소감은 어떠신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는 모양은 있지만 맛을 잃은 그런 제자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제자란 자기 사랑이라는 죄로 오염되어 버린 나의 주권을 내어놓고 내 인생의 조종간을 주님께 맡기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만 십자가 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이 먼저 앞서 십자가를 지셨고 우리를 위해 주권을 회복하셨습니다. 진짜 제자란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오늘도 나의 십자가를 기꺼이 지는 사람입니다. 지금 내 마음의 왕좌에는 누가 앉아 있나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나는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나요? 맛을 잃은 제자로, 아니 맛을 내는 제자로 내 삶은 주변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나요? 제자란 내 인생의 조종간을 주님께 넘겨드리는 사람이다. 이 한 문장을 붙잡고 이번 한 주를 살아내 보시겠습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의 깊은 중심에 뿌리 내린 자기 사랑과 자기 주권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주인이신 삶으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에덴에서 찬탈했던 그 왕좌를 오늘 다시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저는 자주 제 인생의 방향을 스스로 결정하려 들고 나의 감정과 나의 계획, 내 뜻에 따라 걸어갑니다. 그러나 진짜 생명은 내가 주인 되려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신 길을 따르는 삶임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제자의 길이 쉽지 않음을 압니다. 가족보다 나 자신보다 주님을 사랑하라는 말씀 앞에 저의 연약함과 한계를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먼저 그 길을 걸으신 예수님이 계시기에 저도 나의 십자가를 지고 따르겠습니다.
내 삶이 주님을 드러내는 소금이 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짠맛을 내며 살아가는 제자 되게 하옵소서. 모양만 남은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실제로 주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한 주간의 여정 가운데 끊임없이 찾아오는 자기중심의 유혹 앞에서 매번 다시 주님을 선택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작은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제자로 살게 하옵소서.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